내가 축복하겠다. 여러분, 우리의 자녀들을 종종 많은 부모님들이 나의 소유라고 생각합니다. 내 거야, 내 자식이야. 맞는 말이죠. 그러나 우리가 신앙적으로 보면 내 자식임과 동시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자식들입니다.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? 그것은 내가 아이들에게 축복하겠다 하신 말씀대로 자녀들을 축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기도와 축복은 다릅니다. 기도는 내 소원을 하나님께 알리는 것이죠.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복을 비는 겁니다. 기도와 축복이 같은 것 같지만 다른 거예요. 오늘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날마다 하루에 한 번씩 자녀들을 이렇게 축복합시다. 말씀 안에서, 믿음 안에서 계속 성장하게 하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자녀들이, 우리의 가정이 이렇게 말씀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게 하옵소서. 두 번째는 강하고 온유하게 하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자녀들이 강하고 온유하게 하옵소서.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요? 예수님처럼 지혜롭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. 지혜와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. 할렐루야. 세상을 살면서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은혜, 은혜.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공부를 잘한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, 좋은 대학 갔다고 해서 여러분 그 아이가 복되게 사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. 우리 부모님이 아니면 누가 내 아들, 내 딸을 축복하겠습니까? 우리 부모님이 아니면 누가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하겠습니까? 우리 부모님이 아니면 누가 우리 가정을 축복하겠습니까? 우리 목자 목녀들이 아니면 누가 우리 목장 식구들을 축복하겠습니까? 내가 이 아이들을 축복하겠다.